아, 예, 안녕하십니까. 이사장입니다. 오늘은 오월 첫 번째 주 수입 신상 한번 둘러보는 시간 가질게요. 아, 아, 제가 수입을 한 건 아니고요. 지금 보통 우리 홍콩 보세, 홍콩 수입 의류라고 하는 이 옷들이 보통 중국의 그 선전, 그러니까 홍콩에 바로 붙어 있는 이 선전 이렇게 시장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 이제 난샨 시장에 사실 이 고급 의류들이 나오는데, 이 고급 의류들이 어, 나오는 그 이제 거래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회사들이. 거기 메신저가 있어요. 이제 중국에서 이제 우리 카카오톡처럼 쓰는 위챗이라는 메신저가 있거든요. 그럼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무슨 옷을 올려놨는가, 아, 제가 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사실 이 시간을 굉장히 많이 써요. 제가 출장을 가버리면 더 편한데, 출장을 가서 그냥 눈으로 보고 탁탁탁탁 사오는 게 더 편한데, 어, 이렇게 이제 못 가니까 지금은 이제 그 메신저를 보고 다 제가 다 주문을 하거든요. 그 메신저를 보는 거를 여러분한테 함께 공유해 드려 볼게요. 예, 그리고 아, 여러분도 그러면 아, 거기 이런 옷들이 있구나 하고 아시겠죠? 아, 그래서 제 그 아이패드 화면을 통해서 그냥 아예 보여드릴게요. 제 아이패드 화면을 통해서 그냥 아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예, 여기 이게 위챗 메신저입니다. 이 위챗 메신저를 키면 아, 저한테 이렇게 수많은, 예, 이런 거래처들이 있습니다. 아, 이게 한 사백 개 정도 될 거예요. 이제 뭐 사백사십칠 명, 이제 한국 사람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한국 사람들도 한 한국 사람 한 사백 명도, 한 사십 명도 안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이렇게, 예, 거기 중국 뭐 내지 홍콩 쪽이고, 이제 이걸 모든 거를 볼 수가 없어요. 모든 걸 다 보려면 어, 제가 열 시간, 스무 시간 봐도 다 못 보고요. 한 며칠을 봐도 다 못 봐요. 그래서 그냥 저한테 그 어떤 신상 사진을 보내거든요. 그, 그쪽에서. 그걸 보고, 예, 들어가서, 아, 최근에 무슨 옷이 왔는지 보고 마음에 들면 들어가서 자세히 보면 됩니다. 예, 여기는, 예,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고요. 여기도 그닥, 예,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세 개가 제가 이게 수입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무튼 이건 좀 알아보는 중입니다. 그 다음 여기도 그닥 제 스타일 아니에요. 여기는 막 이미테이션 막 카피를 뭐 그대로 했다기보다 조금 자기들이 좀 이렇게, 예, 완전 이미테이션 같은 옷들은 아니어서 수입하기 좋은데 스타일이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스타일 자체가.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옷들을 봐보면 이런 걸 거의 다, 다 이미테이션들이에요. 로고가 막 다 있죠. 막 예를 들어 보면 로고가 다 있고, 어, 이런 옷들은 사실 저는 참고만 하는데, 참고만 하는데 수입이 잘 안, 수입이 어려워요. 통관이 잘 안 되니까. 어, 통관하면 다 폐기당합니다, 이런 거는. 자, 그래서 그리고 제가 온라인에서 팔 수도 없고요. 근데 이제 이런 데도 흔히 이쁜 옷이 있으니까 한번 봐볼게요. 이제 이런 옷도 흔히 이쁜 옷들이 꽤 있으니까 한번 봐볼게요. 예, 여기 봐보면 여기 옷도 사실 여기 미우미우, 예, 이 옷을 그대로, 예, 카피한 옷이겠죠. 근데 옷은 사실 이쁘잖아요. 되게 옷이 한 세 가지 스타일 이렇게 있는데 세 가지인가? 예, 칼라도 이쁘고 옷이 이쁘지만, 예, 이런 옷들은 옷 외부에 이렇게 로고가 크게 있는 옷이 아니라 사실은 뭐 수입 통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상표권만 문제가 되거든요. 수입할 때. 어, 그러니까 디자인 같은 경우는 특허하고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 브랜드들도 다 수입 옷들, 그러니까 명품이라든지 해외 브랜드 옷들 다 이렇게 디자인을 카피해서 브랜드에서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예, 뭐 사실은 그걸 하면 이제 여러 가지로 힘들겠죠? 예, 디자인 특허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것들은 수입을 할 만한데, 아, 이게 너무 샤방샤방해서 좀 갈등은 됩니다. 예, 색깔은 세 가지. 그러니까 너무 샤방샤방하면 아직은 좀 샤방샤방한 옷들이 별로 인기가 없어요. 왜냐면 마스크 써버리면 별로 안 어울리니까. 예. 그래서 이것들은 제가 한 번 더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사진에 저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직접 연락을 해서 뭐 가격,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사이즈, 수량 같은 것들, 예, 체크해서 이제 수입을 진행합니다. 예, 그래서 아, 지금 블라우스 하나 찾았고요. 요런 것들 여름에 또 잘, 옷 잘 입으시는 분들, 또 날씬하신 분들은 좋아하시죠. 근데 이렇게 샤넬이 바뀌기 때문에, 예, 수입을, 어, 샤넬이 바뀌기 때문에 수입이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하지 않죠, 그냥. 예, 티 한 가지 봐볼게요. 아, 되게 고퀄리티 티네요. 예, 라벨은 발렌티노. 보통 요런 종류의 옷들은 여러분 그 제일 평화시장, 제일 평화시장 아시죠? 동대문에서는 제일 고급 옷을 많이 파는 곳이거든요. 거기 뭐 삼 층, 사 층에 가면 이런 수입 옷을 많이 팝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수입 옷들을 동대문 전역에서 이렇게 그 뭐지 좀 이것보다는 덜 좋게 만들어서 덜 좋게 그냥 국내에서 좀 싸게 제작한 옷들을 팔거나, 아니면 중국에서도 이 옷은 되게 고급이지만 이것보다는 더 싸게 저렴하게 만든 옷이 많거든요. 그것을 수입해서 파는 것도 많고, 또 우리나라의 약간 중가 브랜드, 저가 브랜드들은 이런 수입 옷들, 그러니까 이 중국 옷이 아니라 명품 디자인을 그대로 예, 카피해서 이렇게 좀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브랜드들이 진짜 싫은 게 뭐냐면 그대로 카피를 하든가, 그대로 카피하는 것은 마음에 거, 어, 걸림이 있어서 조금 뭔가 빼고 이렇게 카피할 때도 많고, 사실 이제 근본적인 이유가 단가적으로, 예, 가격적으로 이렇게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또 뭐 이렇게 좀 간소화해서 카피를 많이 합니다. 근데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그렇게 국내 그 브랜드들이 뭔가 이렇게 수입 그 명품 브랜드들의 디자인을 뭔가 간소화하거든요. 간소화해요. 그 과정에서 디자인이 완전히 다 안 이뻐져요. 뭔가 좀 변경하고 할 때. 물론 단가 때문에 그렇게 하는 이유가 많겠지만, 그래서 그냥 수입, 이, 어, 그냥 수입 제품 자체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예. 완전 뭐 이게 사실 명품을 다 사 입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게 너무 이쁘지 않나, 예, 판단이 되고요. 여기는 너무 로고 있는 것들이 많아서 로고가 그대로 이, 이런 것도 너무 이쁘지만, 예, 단추 같은 데 다 이렇게 로고가 돼 있어서 수입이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불법이니까 안 하는 게 좋죠. 아, 그래도 이런, 좀 보여드릴까요? 샤넬에 요런, 요, 요번에 이런 반바지도 나오고 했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저희 여기 뭐 여기서는 살 수 없지만 샤넬 매장이나 여러분 뭐 이렇게, 예, 진짜 공식 온라인 쇼핑몰 있는 데서 다 살 수 있는 거예요. 펜디 반바지 로고가 없다. 뒤에 있네. 그죠? 근데 이제 보통 요런 거는 뭐, 워낙 뭐 기본 아이템이니까 꼭 펜디를 살 필요가 없죠. 미우미우 반바지. 아, 요런 거는 뭔가 좀 이렇게 이쁘다, 그죠? 약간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 그, 아, 딱 스타일이 있는데, 이거는. 예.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럴 수 있어요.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마음에 드니까. 디자인, 이건 이제 본품하고 자기들 카피를 비교해 놓은 거예요. 예. 이런 거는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드니까, 야, 이거 미우미우 뒤에 이거 찍지 마라. 찍지 말고 그냥 보내주라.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면 이제 수량만 되면 그렇게 제작해서 보내주기도 하는데, 어, 이쁘게 하는데 뭐 저희 스타일 아니니까 사실은. 예, 여러분 또 한번 보여드리려고, 예, 보여드려봤습니다. 샤넬 한번 봐볼까요? 트위드.
저는 사실은 너무 이렇게 올드하죠. 또 젊은 친구들 잘 입을 수 있겠지만, 예, 여기 좀 넘어갈게요. 이게 무슨 옷 하는가 먼저 보고. 이게 동영상도 잘 보냅니다. 이렇게 동영상도. 그러니까 요런 식의 동영상을 잘 보내요. 나머지는 다 사진이고 뭐 이렇게 하나 정도 동영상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되게 발전했어. 사실 우리 동대문보다 훨씬 나아. 동대문은 저한테 이렇게 도매시장에서 사진 와도 막 진짜 사진 뭐 몇 개 택 보내는데 얘들은 한눈에 보라고 이렇게 편하게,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자켓들이 좀 좋은데? 한번 봐볼까요? 여기 세일을 지금 많이 하고 있고요. 예, 이거 다 세일한다는 거예요. 지금 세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세일한 것들을 저희는 갖다가 팔 수 없어요. 왜냐면 사이즈가 거의, 거의 깨져 있고 사실 샘플 하나 가져오는 게 중요하지 옷 하나 두 개 팔려고 수입하지 않거든요. 예. 예, 수입을 물류 이런 것도 복잡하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하나 이렇게 계속 팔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많이 하려고 그러죠. 이런 것들은 그죠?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아, 명품의 어떤 감각이 있으면서 그죠? 로고 없고 이러니까 좋잖아요. 이게 이런 게 진짜 저희가 베스트로 생각하는 예, 수입 의류예요. 그리고 소재가 훨씬 좋아요. 아직까지는 뭐 실크 같은 부분도 그렇고 그 뭐 실크, 캐시미어 이게 비싼 소재들이 중국 시장은 많이 쌉니다. 그리고 훨씬 우리보다 봉제가 좋아요. 예, 제가 뭐 저도 옷 제작을 했지만 공임도 아직 싸지만 봉제 기기부터 해서 사람 인건비부터 해서 굉장히 고급 인력들이 더 쌉니다. 예. 그래서 제가 수입 의류를 하는 뭐 이유예요. 예. 어, 보통 동대문에 이 정도 반바지들 하려고 그러면요, 깔끔하게 나온 딱 떨어지는 이런 옷들을 하려고 하면 너무 막 아쉬운 게 제가 팔고 싶은 옷이 도매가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동대문에서는 고급, 고급 의류, 예, 고급 의류 쪽은 잘 안 가거든요. 너무 비싸게 팔아야 되니까. 이제 그런 거를 특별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보세에서 나오는 고급 의류. 근데 이제 보통 재평에서 나오는 고급 의류들도 대부분 그 우리 한섬, 그 타임이나 마인, 이제 뭐 요런 데 거를 카피한 옷들이 대부분이라. 근데 사실은 그만큼 고급지게 만들거든요. 어, 그러니까 뭐 타임에서 만약에 백만 원 하는 원피스를 뭐 도매가로 뭐 한 이십만 원, 이십만 원. 그러면 뭐 보통 보세 가격이 되면 이십만, 아니 삼십만 원 초반대 이렇게 팔 수 있는 거죠.
이제 뭐 타입이 진짜 좋은 분들은 너무 진짜 뭐 여유도 있고 타입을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타입으로 바로 가겠지만, 타입을 다 사기는 좀 그런 분들은 이제 그런 고급 이제 보세 옷들이 나오는 가게에 가셔서 백만 원 주시, 주고 사지 않고 이제 삼십만 원 뭐 초반대에 사시는 거예요. 근데 백만 원 주고 살 거를 삼십만 원 주고 살 거면 저는 백만 원 주고 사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제, 어, 명품 브랜드 이 디자인들은 보통 뭐 백만 원이 아니잖아요. 그 보통 뭐 만약에 똑같이 백만 원이라 칩시다. 예, 버버리 같은 경우 백만 원 칩시다. 근데 이 만약에 로고라든지 상표권 문제만 없으면 중국에서는 거의 그 퀄리티로 백만 원이 아니라 한 십만 원 초반대면 살 수 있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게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는 수입 의류를 좋아하고 수입 의류를 많이 취급합니다. 그리고 되게 손님들이 일단 만족하세요. 어, 가방들이네. 가방 괜찮네요. 이거는 보테가 디자인 같은데 네, 로고 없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자세히 알아봐야겠지만, 네, 이런 거. 예. 이런 거는 사실 이제 수입이 쉽습니다. 로고가 없기 때문에, 상표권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미 보테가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 전부 다 뭐 인터넷 뭐 사이트나 뭐 동대문 가셔도 로고 없는 경우는 뭐 많이 팔거든요. 근데 문제는 받았을 때 얼마나 퀄이 좋냐, 이 가죽의 퀄이 이 보테가 조직하고 이런 가죽의 느낌이 나냐. 그래서 들어도 참 딱 봤을 때 고급지냐, 그 문제죠. 예, 사실 이 신상을 한번 보는 것은 이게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계속 볼 수 없어요. 계속 보면 이제 시간이 허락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또 브랜드인가 봐요. 제가 잘 모르는데 가리? 예, 이것도 세일 의상이니까 뭐 수입할 일은 없겠지만 세일 여기는 한 번 할 때 참 엄청 많이 하니까 좋아요, 좋기는. 예, 아, 이거 이런 거는 참 깔끔한, 예, 깔끔하네요. 그러니까 블라우스 출근용으로 좋겠죠. 예, 캡 소매니까 부담도 많이 없고. 아마 이거는 실크일 가능성이 많아요. 아직 홍콩, 중국 요 보세 옷들은, 어, 특히 명품이 카피 옷들은 실크가 많이 나옵니다. 아직 그 우리 뭐 비단장수 왕서방 하는 것처럼 중국은 실크가 아직까지 많이 비싼 소재가 아니어서 제작도 너무 잘하고요. 어, 이것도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아, 그리고 이런 울, 울 이너, 여름 울 이너예요. 그러니까 그쵸, 울 백 퍼센트. 굉장히 딱 보면 아실 옷 잘 아시는 분들 아세요. 이거 딱 보시면 아, 이거 니트 좋은 거다, 여름 이거 좋은 거다, 진짜 좋은 니트거든요. 이런 거는 이너인데도 비싸요. 그러니까 사실 옷을 많이 모르고 옷을 많이 안 좋아하는 분들은 여름에 이너, 이너 옷이 막 비싸다고? 예, 그러면 잘 안 사거든요. 만 원, 이만 원 해야 사. 이런 거 아래 있는 거는 막 이런 나시 같은 거는. 근데 요렇게 울로 돼 있는 요런 조직으로 돼 있는 것들은 이제 제가 정확히 파악해, 파악해야겠지만 아마 저희가 이제 판매할 수 있는 가격은 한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뭐 스카프 종류 많네요. 한번 구경해 볼까요? 예. 왜 이렇게 가을색을 팔지? 예, 색깔이 별로 안 와닿네. 코로나 기간이라 차분한 걸 파나? 예. 예, 셀린 지금 저 진짜 클래식 저 로고가 지금 좀 많이 대세인 것 같아요. 예, 또 보태 하네 이거. 신기하네. 아까 봤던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돌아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냥 검색을 하면 사진을 보고 검색하면 이 메신저에서, 그러니까 이 메신저에 가입되어 있는 다른 어떤 판매자나 다른 회사가 가지고 있는 사진들을 또 다 검색해줘요. 근데 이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지금 뭐 제가 그게 필요한 게 아니니까. 위챗이라는 이 메신저는 아 이제 홍콩이나 중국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진짜 이거 없이 아예 못 살아요. 이걸로 다 결제하고 카카오톡, 뭐 카카오스토리나 페이스북, 그 다음에 신용카드 이게 다 합쳐진 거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 위챗페이라고 해서 이 위챗으로 다 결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길거리에서 호떡 파는 아줌마도 위챗 이거 큐알코드 이 딱지를 갖고 있으면 호떡 뭐 이렇게 우리나라 돈으로 뭐 백 원짜리 사 먹을 때도 요걸로 결제하는 거예요. 요걸로. 거지도 예. 아, 안녕하세요.